CHB 건강 칼럼.
안녕하세요. 청한의원의 김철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당뇨 고혈압에 대해서 어떻게 본원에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약에서 어느 정도 끊거나 줄이게 되는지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나 고혈압이 계신 분들은 평생 동안 양약을 드는 것이 오늘날 현실입니다. 그런데 우리 몸은 균형이 깨지면 더욱더 여러 질병에 많이 노출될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당뇨나 고혈압이 계신 분들이 우리 몸의 균형이 깨진 부분을 잘 맞춰주게 되고 그것을 자연의 그 한약, 생약을 통해서 또 침을 통해서 조절을 하게 되면은 좋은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원에서 보통 한 3, 4개월 치료를 받으면서 100%는 아니지만 한 7, 80% 정도 약을 끊거나 줄이게 되고요. 또 개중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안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약을 끊고 수치가 정상이 됐다 하더라도 우리가 완치라는 단어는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생활 습관에서 오는 병이기 때문에 관리 조절이 안 되면은 또 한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올 수가 있습니다. 다시 오면 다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일단 본원에서는 양약을 드는 건 좋지만 약을 들면서도 합병증이라든지 또 그거에 대한 여러 가지 부작용이 많이 나타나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약을 어느 정도 줄이면서 내 몸 스스로가 조절이 되게끔 해주는 것이 우리의 어떠한 이제 치료 원칙입니다. 그래서 본원에서는 이제 관리 조절을 어느 정도 약에서 벗어나게끔 하도록 한약과 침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많이 조절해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당뇨 혈압 걸리신 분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합병증으로 고생들을 하시고 또 당뇨 환자들은 눈이 잘 안 보이게 되고 또 콩팥이 망가지게 되고 다리가 붓게 되고 다리가 쑤시게 되고 그러는데요. 일단은 그 약을 좀 줄이면서 또 내 몸 스스로가 조절이 되면 아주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본원에서는 우리의 생약과 침술을 통해서 우리 몸의 균형을 맞춰줘서 내 몸 스스로가 어느 정도 약에서 벗어나게끔 그렇게 도와드립니다. 제가 수많은 임상 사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약을 끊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어찌됐건 이렇게 많이들 그 힘든 질병에서 양약을 드는 건 좋지만은 어느 정도 또 내 몸의 균형을 맞춰서 내 몸이 스스로 조절할 수가 있다면은 그것처럼 좋은 게 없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실적으로 정말 약을 나는 좀 덜 먹고 싶다. 그런데 사실 현실적으로 이렇게 약을 줄이는 것이 상당히 힘이 듭니다. 그렇지만은 본원에 오셔서 어느 정도 한약과 침술로서 우리 몸의 균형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당뇨 고혈압뿐만 아니라 또 그런 힘든 질병에서 어느 정도 증상이 개선이 될 수가 있고요. 또 그러한 방법으로 내 몸의 균형이 이루어진다면은 미래에 대해서 무서운 합병증이나 또 이런 힘든 질병에서 또 부작용에서 어느 정도 줄여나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어찌됐건 사람마다 개개인의 차이가 많이 있으니까요. 오셔서 또 당뇨 고혈압이 계신 분들이 이렇게 많이들 힘들어 하시면은 본원을 통해서 방문하시면은 진단을 통해서 왜 지금 현재 어떠한 상태에 있는가를 소상히 말씀해 드리고요. 또 한약과 침 외에도 또 음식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를 자세하게 같이 얘기를 나누면서 무엇을 피해야 되고 어떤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되는지를 소상하게 말씀해 드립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건강이 되찾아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이고요. 그런 자연의 요법으로 이렇게 치료를 해서 미래에 밝은 미래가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청한의원 김철 한의사였습니다. 청한의원 전화번호는 LA 지역 213-385-5833, 오렌지 카운티 714 지역 636-1412로 연락하시면 70% 할인 혜택도 있습니다.